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퓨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약간의 공지를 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은 제가 전에 올렸던 그 유로트럭 대장정 뭐 노래 들으면서 했던 게 요번에 유로트럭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저장을 했던 데이터가 날아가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다시 이어서 찍고 싶은데 그것을 이제 못 찍게 된다는 점 조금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제가 좀 더 빨리 영상을 찍고 처리를 했어야 됐는데 제가 뭐 시험 기간이고도 하니 시간이 조금 없었어요. 그래서 영상을 빨리빨리 찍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뭐 유로트럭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이벤트나 뭐 모드 혹은 DLC 같은 게 나오면은 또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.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즘 유로트럭이 별로 그렇게 좋은 기회가 별로 아니라서 뭐 제 보기에는 요즘 게임들은 뭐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인데 제 그 쬐그만한 컴퓨터가 받아주지를 못해서 오버워치 찍을 때조차도 렉이 걸려요. 사양 옵션을 낮추고 낮춰도 되지를 않으니까 뭐 말 다 했죠. 일단 첫 번째로 유로트럭을 못 다 찍혀 다 뭐 마무리를 못한 거에 대해서 정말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물론 다음에 또 그런 유로트럭을 긴 화물을 찾게 된다면은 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근데 그거 플레이할 때도 저 정말로 재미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 게임. 솔직히 유로트럭은 힐링 게임이잖아요. 그죠? 뭐 공지 비슷한 건데 뭐 2분이면 되겠죠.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여러분 이번 시험 끝나고 다음 주쯤에 혹은 또 방학 되면은 영상 바로바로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댓글로 문제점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맨날 보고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퓨듀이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.